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자 키핑장에서 영상을 담아드리는데, 여기는 블루 다육이에요. 블루 다육 키핑 전문 매장이고요. 자, 여기는 좀 독특한 분이 계셔가지고 달총이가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 독특한 분도 영상에 담아드리고, 요쪽에 이제 좀 국민이랑 이런 거 키우시는 분들, 예, 영상을 한 번에 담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놀라실 준비 되셨나요? 자, 이렇게 쫙 돌아오시면, 자, 이분입니다. 이분. 자, 이분. 자, 도대체 이게 뭐야? 이러시겠죠? 자, 이분은 드랍, 프릴 요것만 키우세요. 자, 아무것도 안 키우십니다. 그냥 드랍하고 프릴만 키우세요. 자, 이거를 수해 이렇게 키워 오신 거예요. 자, 이게 몇 년 동안 이거를 오래오래 이거를 프릴만 키워 오셨어요. 야, 달총이는 이렇게 프릴 종류가 많은지도 처음 알았고요. 자, 이렇게 드랍 올라오는 아가들이 이렇게 많은지도 몰랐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나, 자, 프릴 잡힌 아가들 이렇게 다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정말 신기해요. 야, 그리고 그나마 조금, 예, 여러분들이 드랍하고, 예, 이렇게 돌기 드랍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하고 프릴만 이렇게 가지고 계신데, 야, 솔직히 말해서 달총이가 아는 거는 몇 개 없어요. 자, 이게 홍공작, 자, 프릴 잡히는 거 홍공작, 자, 웨딩드레스, 자, 그리고 비, 드랍 올라오는 거 비욘세, 링구아스, 뭐 요 정도? 예. 이게 뭐 이렇게나 많은지도 몰랐어요, 달총이는. 자, 그리고 야, 어떻게 이거를 수년 동안 거의, 어? 이렇게 오랜 세월 이렇게 키워오셨는지, 자, 이렇게 보세요. 저기 뒤에까지 여기 전부 다 다, 예, 여기 주인장님 건데, 야, 진짜 놀랍습니다. 놀라워. 야, 근데 이게 여러 보기에는 그냥 다 같은 것 같잖아요. 근데 다 다른 거예요. 이게 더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달총이 눈에는, 달총이는 요거를 잘 모르다 보니까 이게 그게 그거 같아요. 이게 무슨 네, 네, 네바다? 에, 네바라? 네바라? 예, 무슨 뭐 이게 이름이 적혀 있긴 한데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얘랑 얘랑은 또 틀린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프릴 잡혀 있는 게 얘하고 얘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요거는 달총이가 진짜 처음 봤어요. 자, 그래도 오며 가며 프릴을 보는데 솔직히 말해서 달총이가 이게 프릴에 대해서 관심이 이렇게 많이 없다 보니까 그거를 그게 크게 신경을 안 썼거든요. 자, 요 아이도 이렇게 프릴이 잡혀있죠. 그리고 이렇게, 자, 그리고 달총이는 이렇게 큰 건 처음 봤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요 아이가 웨딩 드레스인가요? 요게 웨딩인가요? 요게 웨딩인가요? 좀 아시는 분들은 <laughs> 좀 아시, 아실 건데 달총이는 몰라요. 자, 그리고 요 아이도 이제 프릴이 잡혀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아이. 그리고 요 아이하고 또 요 아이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또 달라요. 그리고 요 옆에 있는 아이 또 틀리고요. 자, 이게 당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달총이는 그냥 그게 그거 같아요. 자, 그게 그거 같은데, 자, 이렇게나 멋지게 키우세요. 자, 그리고 빛감이 어쩜 이렇게 이쁜지. 자, 이게 약간 그 여러분들 그 있잖아요, 파피스 로즈. 예, 파피스 로즈 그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요 아이가 딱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근데 요 아이가 금이에요. 자, 이게 누가 봐도 이렇게 딱 금이죠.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요 아이도 프릴이 잡혀요. 그러니까 요거를 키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육이 요거 프릴 종류 아가들이 좀 프릴이 살짝이라도 이렇게 잡히면은 다 키우시는 거예요. 그거를 구에다가 다 키우시는데, 야, 이 달총이는 솔직히 말해서 요렇게 용기가 안 납니다. 뭐 한 가지에 이렇게 탁 해가지고 요거를 종류를 싹 다 구해가지고 하신다는 게 정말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옆으로 요렇게 오시면, 자, 여기 계신 주인장님께서는 금도 키우시고, 자, 요거 브리, 요거 브루게리, 요거 사탕 먹다가 이렇게 콕, 예, 이렇게 해놓은 그 브루게리랑 요렇게 다 돼 있고, 자, 방울 복랑금, 자, 저 뒤쪽에 원종 복랑 요렇게 돼 있고요. 코노랑 요런 것도 키우시지만, 자, 국민이도 좀 많이 키우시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쪽으로 요렇게 오시면 또 요분도 다육이를 오래 키우셨네요. 아, 묵은 정도가 확연하게 틀리네요. 확연하게. 그리고 일단은 라울이, 자, 요거 저 요 자두맛, 어, 자두맛 캔디 고고 빛감이 나요. 아이고, 야. 그래가지고 이쪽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좀 국민이가 많으니까 여러분들 국민이 좋아하시니까 국민이를 좀 담아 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야, 이분도 범상치가 않으신 분이네요. 자, 일단은 아가들이 너무나 오래됐네요. 야, 이게 진짜 어떻게 뭐 말씀드릴 수가 없네요. 자, 진짜 오래 키우셨네. 자, 이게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자 올라오는 게 요게 진짜 세월의 흔적이에요. 세월의 흔적. 자, 그리고 여기 좀 바쁘셨나 봐요. 하엽 정리를 조금 못 해주셨는데, 자, 그래도 아가들, 아, 진짜 빛감은 진짜 끝내주게 이쁘네. 자, 그리고 바닐라 비스나 이거. 자, 이게, 이게 뭐였더라, 이게. 아, 이거 달총이 매장에서 파는데, 어우, 이게 빛감이 요렇게나 많이 올라왔네요. 자, 요거, 아, 이거 이, 이름이 갑자기 <laughs> 생각이 안 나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요 아이는 마슨, 네, 마슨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그리고, 자, 아우, 신데렐라도 보시면은 요렇게, 요렇게나 똥실해요. 그리고 기존에 보던 망울하고 조금 더 틀, 틀리네요. 자, 그리고 라자가는 목대가 요렇게 내려와 가지고 여기 밑에까지 요렇게 <laughs> 내려와 있어요. 그리고 핑크루비나 요렇게, 이게 이모님이 달총이가 딱 보시기에는 주인장님께서 요게 목대가 상할까봐 하엽도 겁나서 못 대주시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자, 요렇게 보시면, 야, 정말 묵둥이들만 요렇게 쫙 가지고 계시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와, 여기 뭐 엄청나네요. 요 아이, 요 아이가 핑크베라의 핑크베라 여러분들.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파피스 로즈, 이렇게 요 아이가 파피스예요. 진짜. 어이구. 그리고 나나오꾸미니는 한 오십 도도 넘겠어요. 자, 여기 작은 얼굴 요렇게 안에 이렇게 꼬물꼬물 나오는 것까지 다 하면 오십 도도 넘겠어요. 하, 근데 여기가 조금 안에가 좀 보여가지고 참 그게, 예, 아쉽네요. 근데 정말 오래 잘 묵혀가지고 잘 키우셨어요. 얼굴 똥똥한 거 보세요. 이렇게. 아, 아우, 저 앞에, 앞에 저 꼬물이 쪼매쪼매한 애들 어떡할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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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 이렇게 오시면, 자, 국민이 아가들, 요거 작은 아이들이죠. 요 작은 아이들. 와, 요, 요거, 요런 아이들. 아이고. 그리고 뮤엘렐이 요거 묵혀놓은 거 보세요. <laughs> 아, 진짜 이런 밑감은 달총이도 돌아다니면서 못 본 것 같아요. 자, 아유, 진짜.
정말 요 잘 묵혀 놓으셨네요, 다육이들. 아, 근데 하엽 정리를 해 놓으면 진짜 휘황찬란하겠네요, 요거. 아유. 자, 그리고 요쪽에 이렇게 쫙 오시면 또 여기 이모님은 또, 예, 여기 이모님은 방울 종류가 일단은 좀 많고요. 자, 요쪽에 자, 아르제, 예, 아보카도인가요? 예, 아보카도 크림 같아요. 자, 이렇게. 그리고 둥근잎 비치우리대, 자, 이런 것들, 에오니엄 속 아가들 이렇게 있고, 두두리도 이렇게 보이고요. 자, 아유, 이런 축수 같은 거. 와, 여러분 이게 뭐 여러분들 파스텔 생각하셨 하실 수도 있어요. 이 둥근잎 비치우리대 빛감이 이래요. 야, 정말 끝내주네요. 저 안에 나오는 요 작은 아가들도 물이 요렇게나 많이 올라왔어요. 아우, 진짜 대단하네, 대단해. 야, 아유, 그리고 요렇게 보세요. 자, 베이비 핑거. 자, 베이비 핑거 잘 키우시면 삼 단으로 물든다고 말씀드렸죠. 자, 요렇게 주황빛, 보랏빛, 핑크빛 요렇게 삼 단으로 딱 올라와요. 자, 정말, 예, 빛감 잘 올려놓으셨어요. 이렇게. 요것도 얼굴은 작은데 정말 이게 탱글탱글하게 이렇게 올려놓으셨네요. 그리고 아가들 진짜 잘 키우시네. 야, 정말 요거는 알차게 잘 키우시는 분. 정말 요렇게 공간이 많이 비었잖아요. 자, 이게 통풍이 잘 되니까 일단 아가들이 더 잘 클 것 같아요. 요 뽀얗고 요 빨간, 예, 요 아이 콜로라타예요. 아우, 손톱 보세요. 야, 정말 너무 귀엽네요. 너무 귀여워. 자, 여기 있는 아가들 빛감이 다 이래요. 어휴, 여기 고수, 고수님이세요. 자, 그리고 야, 달총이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초등학교 때 보고 못 본 것 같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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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러분들 우리 그, 그 국민학교죠, 달총이는. 예, 국민학교 운동장에 요거 화단에 요거 쫙 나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막 식물 같은 거 심고 그랬었는데, 특별활동 시간에. <laughs> 자, 그리고 진주목걸이랑 이런 거. 자, 요거는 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합식을 해 두셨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창 아가들 이렇게 조금 키우고 계시고요. 야, 이거는 합식일까요? 자연일까요? 아이고, 야, 이거 엄청나게 크네요. 라울이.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쭉 오다 보면 또 종자포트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어, 이렇게 해 놓으신 분이 또 계시네요. 자, 여분도 계시고, 야, 요 가운데에 떡하니 요 멋들어진 아이가 하나가 딱 있는데, 요 아이는 도대체 뭘까요? 자, 요거 이름표가 여기 있는데 한번 좀 볼게요. 자, 호주 마리아. 예, 호주 마리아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한 오십 센티미터는 나올 것 같아요. 오십 센티미터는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돼 있고, 자, 이쪽에도 이렇게 돼 있네요. 포트채 그냥 이렇게 키우시는 거예요. 이게 근데 보니까 분갈이는 다 하셨어요. 여기 화분이 다 무거워요. 예, 그러니까 분갈이는 하셨는데 그냥 이거, 예, 매장에서 사온 포트 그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키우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오시면 여기 키핑장 이모님은, 자, 아우, 라울이 그냥 어마무시하네요. 자, 라울을 한 화분 개수로만 따져도 한 이삼십 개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자, 문스톤 계열 <laughs> 아, 이건 왜 이렇게 많이 키우시지? 아메치스랑? 아이고, 야, 아메치스만 해도, 와. 자, 그리고, 아휴, 그리고, 오비퍼럼이랑 이렇게 다 있네. 야, 진짜 대단하신 이모님이시네. 그리고 이쪽은 또 철화만 또 이렇게 키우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다 전부 다, 다 철화예요. 이렇게 돼 있고. 아, 여기 진짜 독특하신 분들 많네요. 이렇게 키핑장을 돌아다니다 보면, 예, 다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어딜 가나 뭘 많이 키우고 이러시는 분들이 또 계셔요. 자, 그리고 저쪽에 가면은 또 라울만, 전부 라울만 키우시는 분 계시고, 두들레아 종류만 또 키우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이거 보세요. 아메치스 이렇게 키워놓으시고. 그리고 요 화이트 그린이 잔치죠. 자, 그리고 여기는 햇볕이 잘 드니까 여기 앞쪽으로 밭에, 밭이 있는데 앞쪽으로 다 이렇게 심어 두셨어요. 그리고 밭에 있는 아가들도 이렇게 이쁘고요. 자, 여기도 국민 아가들 정말 이쁘게 잘 키워두셨네. 이렇게 돼 있고, 달총이가 말씀드렸는데 저쪽 멀리에 보이는, 예, 한 다섯 여섯 다이 앞쪽에 보시면 두두리, 두들레아 종류만 이렇게 또 키우세요. 자, 이렇게 보시고, 이쪽에 <clears throat> 이분은 화이트 그린이하고 요런 아이들. 자, 그리고 방울복랑망 한 다이가 넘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야, 진짜 대단하신 분들 많네요, 여기. 그리고 여기 창 키우시는 분도 정말 잘 키우세요. 그러니까 군데군데 계신 분들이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이렇게 물건을 내주실 거예요. 그러면 달총이가 이제 좀 저렴하게 구독자, 달총이 구독자분들 좀 저렴하게 해가지고 드릴 수 있도록 할, 예, 해주실 거예요. 자, 이게 달총이가 그냥 지나칠라 그랬어요. 그냥 지나칠라 그랬는데 저기 있는 저 노란 아이만 찍어드리고 갈게요. 저거는 진짜 빛감이 정말 잘 올렸거든요. 그리고 달총이가 말씀드리는데 저거는 조금 요렇게 물이 올라온 거는 좀 보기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얼른 촬영을 해드리고 갈게요. 자, 요렇게 보세요. 자, 골드 망고예요. 골드 망고. 자, 이렇게, 자, 골드 망고 이렇게 돼 있죠. 자, 빛감 보세요, 여러분들. 자, 요게 물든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자, 보세요. 지금 그늘이 졌는데 요 느낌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골드빛이 이렇게 쫙 올라와요. 그리고 성장점 있는데 이렇게 보세요. 야, 이거 진짜 진짜 대단하네. 와, 이게 멀리서도 얘만 보이는 거예요, 계속. 이게 찍고는 싶은데 이게 지금 주인장님, 여기 주인장님은 허락을 제가 안 계셔가지고 허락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자, 조금만 골드 망고만 딱 보여드릴게요. 저희 몸값이 조금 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 자, 주피터도 보시면 입장이 한 십이 센티미터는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자, 그, 요렇게 아가들이 전체적으로 다 그냥 여기는 조금 약간 대품 타입으로 이렇게 키우시는 분인가 봐요. 자, 이렇게. 그리고 아우, 마르스 진짜 좋네요. 큰 거 봐요. 자, 그리고 여기 두드리, 두드리만 쭉 키우시죠. 자, 그리고 요쪽에 창 키우는, 예, 주인장님도 아유, 대품으로 진짜 잘 키우세요. 똥똥하니 요렇게. 자, 그리고 여기도, 와, 여기도 이쁜 거 많은데 진짜 들어가서 찍고 싶네요. <laughs> 여기는 윤서맘님. 자, 여기 윤서맘님 킵장이에요. 자, 이렇게 딱 있는데 요거는 윤주공방 분인가요? 저렇게 딱 돼 있는데 저거 요거 까만 거 있죠. 예. 윤주공방 분 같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야, 정말 대품 무지막지하게 키우시네, 진짜. 자, 그리고 하, 요 아이 이름이, 이름이 이쁘네, 이름. 설화예요, 설화.
설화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 이렇게 딱 오시면 여기도 또 두드리, 두드리 종류랑 여기도 밭에 이렇게 심어 놓으셨죠. 자, 그리고 저쪽으로 가시면 저기 건너편에 보시면 여기 손가락 가리킨데 저기는 전부 다 다 라울만 키우세요. 저분은 그냥 라울만 키우셔요. 이게 킵장마다 딱 요런 독특하신 분이 딱 이렇게 계세요. 자, 우리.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아, 저거는 뭔가요? 뭔데 저게 이게 제라늄, 예. 보니까 사랑초 아가들, 사랑초 종류예요. 사랑초 종류를 저렇게 쫙 해놓으셨네요. 예, 요거는 한번 가까이서 한번 잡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여기 있는 아가들은 전부 다, 다 사랑초예요. 근데, 오, 요거를 이렇게 하나만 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야, 요것도, 자, 아이디어네요. 자, 이, 어이구, 요게 설마 떨어지진 않겠죠? 어이구, 불안해가지고. 여기 밑둥이 퉁 내려앉는 순간 달총이 오늘 집에 못 가요, 이거. <laughs> 자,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안 다치게끔 요렇게 해서 요거를 끈으로 이렇게 딱 둘러 두신 것 같아요. 오, 사랑초 종류 아가들 이렇게 돼 있는데, 아우, 역시 뭐든지 꽃은 꽃 피면 이뻐요. 자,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사랑초 아가들. 자, 그러니까 사랑초가 수형이 좀 많이 퍼지잖아요. 그래서 작은 공간에서 키우시려고 요렇게. 예. 자, 그러면 오늘은 달총이가, 아, 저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유, 야, 이것도 좀 작품이 하나 있네요. 자, 여기 이렇게 오시면 이거는 또 보, 이런 거는 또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 짜잔. 자, 여러분, 구갑용입니다. 구갑용. 이게 계속 이렇게 도운 거예요. 자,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여기서 줄기 하나 나, 요, 여기 줄기 하나 나왔죠. 얘가 이렇게 계속 도운 거예요. 요거. 요거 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나 풍성해요. 야, 진짜 이 <laughs> 얘는 인제 나오죠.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돌았죠. 이제 이렇게 이제 한 바퀴 돌고 있는데, 와, 이건 도대체 얼마나 많이 이렇게, 어? 하신 거예요. 와, 대단하네. 요거는 작품이라 이렇게 담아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블루 다육 키핑 전문장에 나와가지고, 전문점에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담아드리는데 정말 독특한 분들 많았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오늘은 달총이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